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필요한 배경 지식, 두 수의 공배수는 두 수의 최소 공배수의 배수예요. AK는 자연수 K의 배수의 집합을 표현한 거라고 하는데, 그렇다면 3의 배수 집합, 4의 배수 집합의 교집합, 즉 3과 4의 공배수는 3과 4의 최소 공배수의 배수 집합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. 이렇게요. 그리고 합집합 같은 경우에는 누가 누구한테 포함될 때는 간단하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 2의 배수하고 4의 배수 비교했을 때 4의 배수 4는 2 곱하기 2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배수는 이미 4의 배수예요. 즉 4의 배수가 2의 배수에 포함되기 때문에 이들의 합집합은 2의 배수, 이렇게 간단하게 나타낼 수가 있죠. 이걸 생각하고 또 분배 법칙 이용하면 문제를 간단히 할 수 있어요. 자, 관찰해 보니까 36의 배수 집합하고 합집합이 동시에 돼 있죠. 그럼 이건 묶어내서 문제를 간단히 한 다음에 보는 게 나을 거예요. 36의 합집합이 둘 다 있으니까 이걸 묶어냅니다. 분배 법칙이죠. 남아있는 걸 적어주세요. 여기 18의 배수, 교집합, 남아있는 거 24의 배수. 18과 24의 공배수 집합이죠. 최소 공배수를 구해서 최소 공배수의 배수로 표현하면 돼요. 최소 공배수는 12 곱하기 6, 72예요. 그래서 이거는 72의 배수로 표현할 수 있어요. 그런데 72는 36 곱하기 2라서 이미 72의 배수들은 36의 배수 안에 다 포함돼요. 즉, 72의 배수가 36의 배수 안에 다 포함되기 때문에 둘의 합집합은 36의 배수죠. 그래서 간단히 했을 때 정답은 36의 배수.